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발표를 맡은 제주개발공사 미래전략실장 고웅이라고 합니다. 저희 공사는 오늘 발표할 주제는 플라스틱 자원의 순환에 대한 혁신 생태 구축에 관련해서 간단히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발표는 공사 소개를 시작으로 혁신 과제 개요, 그리고 세부 추진 계획 및 성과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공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주개발공사는 제주도의 도민의 복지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1995년 설립되었으며 올해로 설립 26주년을 맞고 있고 현재 약 900여 명의 임직원이 한마음으로 협력하여 26년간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누적 당기순이익 6,445억 원 중에서 절반에 달하는 2,972억 원을 제주도에 환원하는 등 사업에서 발생한 수익금을 지역사회에 환원하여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주 사업 영역으로는 국내 대표 생수인 제주 3다수를 생산하는 먹는 샘물 사업을 비롯해 제주도 대표 과일인 감귤을 활용한 감귤 가공 및 음료 사업과 주민의 주거복지 증진과 제주도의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개발 사업, 그리고 각종 장학사업과 학생 주거 안정사업 등 다양한 공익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사의 혁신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환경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는 가운데 환경 보존을 위한 폐기물 저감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소비는 1950년대에 100만 톤에 불과했으나 현재는 매년 약 3억 톤에 달하고 있고, 인류는 지금까지 약 83억 톤의 플라스틱을 만들어 왔으나 이 중 단 9%만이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1인당 쓰레기 발생량이 전국 최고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재활용률은 최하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업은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을 생산하고 소비자는 소비 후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분리배출하여 폐플라스틱이 새로운 제품이나 자원으로 재활용되는 자원순환의 선순환 사이클이 확립되어야만 합니다. 이번 공사의 혁신과제 목적은 생산에서부터 수거 그리고 재활용까지 제품 생애 전 과정을 포함하는 친환경 경영 프로세스 구축을 통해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한 그린 뉴딜을 선도하고 주민이 참여하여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함께 실현하는 제주형 자원순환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포장재의 경량화와 무라벨 제품 생산을 위한 생산 시스템 구축과 분리배출 사업 정착 및 페트병 업사이클링을 안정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며, 장기적으로는 친환경 포장 소재 개발과 자원순환 마을 기업 육성을 통해 마을 자원순환 제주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사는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생산 부분과 소비 부분에서 전략을 수립하였으며, 생산 부분에서는 용기 경량화와 무라벨 제품 생산 등 제품 연구 혁신을 추진하고, 소비 부분에서는 도민과 함께하는 분리배출 그리고 회수 사업으로 자원순환 사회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우선 과제 추진을 위해서는 내외부 이해관계자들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친환경 추진 TFT를 내부 부서 간 생산, 품질, 유통 등 관련 부서와 협업을 강화하고 행정시와 민간기업 그리고 스타트업 기업 등 외부 이해관계자와의 협업 조성을 통해 친환경 가치 창출 네트워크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공사 혁신 과제의 세부 추진 활동에 대해 전략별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혁신 과제 추진을 위한 두 가지 전략 중 그 첫 번째로 친환경 제품 생산 체계 확립입니다. 제주 삼다수의 포장 용기 제조에 들어가는 원료를 최소화하기 위해 2003년부터 삼다수 용기 경량화를 지속적으로 진행해왔고, 그 결과 연간 약 4,800톤의 금액으로는 13억 원의 플라스틱 폐기물 감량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2020년에는 0.33리터와 0.5리터의 용기 경량화를 추진하였고, 그 결과 2g 감량에 성공해 연간 약 131톤의 플라스틱 폐기물 절감 효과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자원의 재활용이 용이하도록 제주 삼다수의 산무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병마개를 비중 1 미만의 합성수지 재질로 적용하였으며 라벨을 없애고 페트병은 단일 재질의 무색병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한국환경공단의 포장재 재질 구조 평가에서 재활용 최우수 등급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2021년 5월 P4G 서울 녹색 미래 정상회의에서 친환경 무라벨 제품인 그린 에디션을 공개하였으며 연내 1억 병을 생산해 약 64톤의 폐기물 절감 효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소비에 대한 국민적 관심의 증가와 친환경 정책 변화에 대응하여 2018년도에는 제주 삼다수를 생산하는 전 과정에서 직간접적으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발생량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시하는 탄소 발자국 인증을 획득하고 탄소 정보를 고객에게 공개하고 있고, 2019년에는 제품이 환경에 미치는 다양한 영향을 투명하게 공개하기 위해 제주 삼다수 전 제품에 대한 환경성적 표지 인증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 드디어 그간의 성과를 제품 라벨에 표기할 수 있게 되었고, 탄소 발자국, 물 발자국, 오존층 영향 등 7개의 환경 영향을 계량적으로 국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온실가스 배출량 감량을 통해 저탄소 제품 인증도 취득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환경 친화적 생산 공정 체계를 구현하고자 다양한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 생산 공정을 면밀히 재검토하여 개선사항을 발굴하고 즉시 적용함으로써 윤활유 사용량을 99% 저감하였고, 포장 필름 두께 개선을 통해 폐기물을 약 66%가량 감량하는 등 수익성도 향상시키는 놀라운 성과를 얻을 수 있었으며, 앞으로 친환경 제품 생산 환경군을 구축하고자 공정별 개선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전략인 플라스틱 자원순환 생태계 조성에 대한 추진 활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페트병 그리고 라벨, 뚜껑 등 재질이 다른 폐기물들을 분리해서 배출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만약 혼합 배출되는 경우에는 재활용을 위한 추가 비용과 공정 발생으로 재활용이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2019년부터 각종 기관 및 단체와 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 병뚜껑을 수거하는 캠페인을 전개하였으며, 올바른 분리배출 및 방법을 알리고 실천을 유도하여 자원 재활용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확산시켰습니다. 2020년엔 코로나 여파로 정상적인 캠페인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민과 관 그리고 기업과 지역 주민 등이 총 21개 기관과 단체가 자발적으로 참여와 협력으로 분리 배출된 병뚜껑 362만 개를 모을 수 있었고, 이를 사회공헌 사업과 연계하여 병뚜껑 개당 5원으로 환산한 기부금을 조성하여 도내 소외계층 21명에게 생계비를 지원했습니다. 또한 업사이클링 창업 동아리 도담을 발굴 지원함으로써 뚜껑을 활용한 업사이클 제품 모자 3종을 출시하는 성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페트병의 재활용률을 높이고자 페트병 자동 수거 보상기 사업을 2018년 9월부터 2019년 4월까지 제주 지역 관광지 4곳을 대상으로 시범 사업으로 진행하였고, 이제는 제주도 전역으로 사업을 확대하여 총 19대의 페트병 수거 보상기가 제주도민과 제주도를 찾은 관광객을 대상으로 운영되고 있고, 주부 모니터링단을 통해 홍보 및 분리배출 방법, 그리고 현장 교육 등을 실시하여 보다 많은 도민과 고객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2020년에는 약 3만 1,000명의 이용자를 통해 페트병 약 64만 개와 약 32만 개의 캔을 수거하였습니다. 2021년도에는 주민 접근성이 높은 도내의 7개 읍과 5개 면을 대상으로 기기 설치를 확대하고 있으며, 향후 환경부 및 한국공항공사와 협력하여 전국적으로 본 사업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해양 쓰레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고 바다를 보호하고자 해양 쓰레기 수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양 조업 중에 음용한 페트병의 수거 및 섬 지역에서 배출되는 페트병 3.3톤을 수거하여 바다에서 버려지는 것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업사이클링이란 획기적인 폐기물을 감소하는 방안으로 단순 재활용을 넘어 디자인과 실용성을 가미해 더 높은 가치의 물건을 재탄생시키는 재활용 방식입니다. 그 일환으로 제주 삼다수 페트병을 활용하여 가방 및 의류를 제작하는 업사이클링 사업에 주목하게 되었고, 한국섬유개발연구원과의 기술 지원 협약을 통해 제주 삼다수 페트병이 재생섬유로 사용할 수 있다는 판정을 받았으며, 2020년 도내 125개의 페트병 전용 수거시설을 설치하였고, 공사와 그리고 환경부, 제주도, 그리고 민간기업과 스타트업과 다자간 협약을 통해 효성 TNS의 리사이클링 섬유 제조 기술과 플리츠마마의 제품 제작 능력으로 견고한 협업 체계를 구성하였으며, 이를 기반으로 재생섬유를 활용한 의류 개발에 성공함으로써 친환경 가치를 창출하였습니다. 업사이클링 제품 등이 시장에 유통됨에 따라 탄소 배출량 저감과 수익성까지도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친환경 패션 산업 생태계 조성 등 복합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제주도민 및 국민을 대상으로 창의적인 자원순환 아이디어를 모집, 사업화까지 지원하는 환경소셜 벤처기업 육성 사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2019년 창의사업 아이디어 공모전을 통해 발굴된 12개의 아이디어를 전문가들과 개선 방안을 협의하고 견본품을 제작하여 디자인 thinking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2차 선발을 통해 6개의 팀을 대상으로 6개월간 참가자에게 연구 작업 및 초기 제품 실험 등을 할 수 있도록 시제품 개발을 진행토록 지원하였습니다.
창업 컨설턴트와 환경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현실성과 실효성을 검토를 통해 성공 가능성이 높은 3개의 아이디어를 최종 선발했으며 2020년부터 2021년 현재까지 우수 3개 팀에 2,600만 원의 사업자금을 지원하는 등 공식적인 사업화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2020년 8월에는 제주의 혁신 성장을 위해 공사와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 그리고 제주 더 큰 내일센터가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지역 내 혁신 인재를 양성하고 창업 기업을 육성하는 한편 사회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자 앞장섰습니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지역 혁신 활성화를 위한 창업기업 육성 사업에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며 제주 지역 사회에 적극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사는 지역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 안으로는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률을 높일 수 있는 친환경 제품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밖으로는 도민과 함께 환경 문제를 보다 효율적으로 해결해 나가기 위해 아이디어 발굴 및 분리배출, 그리고 회수와 수거, 업사이클링까지 플라스틱 자원순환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제주개발공사는 친환경 제품 생산을 기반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 자원순환과 이를 활용한 재생산까지 고려한 환경 친화적 활동을 추진하고 공사의 친환경 패키징 정책인 감량과 재활용, 재사용, 그리고 redesign 등을 중심으로 연구 활동을 활발히 전개하여 청정 제주의 내일을 위해 제주의 환경과 지하수를 보존하고 사회적 가치 실현과 협치를 기반으로 지역 주민과 함께 지속가능한 성장에 갖출 수 있도록 이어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주특별자치도개발공사의 혁신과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